자, 이경주 들어가겠습니다. 이경주 실시간 번호는요, 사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 이렇게 다섯 마리고요. 자, 천삼백 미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자, 어제 저희가 축으로 잡았던 말은 어, 육 번이 조금 걸린다 정도였고 축을 잡지는 못하고 실시간 번호를 좀 보면서 잡아야 될 거다 이렇게 얘기 드렸었는데요. 자, 어떻게 보죠?
아, 자, 천삼백이고요. 아, 일경주가 틀리다 보니까 하, 자신감 떨어지네. <laughs> 자, 이거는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육을 뺐는데, 원래 육이 들어가야 되는 마번인데 육을 빼가지고 일단 우리 실시간 말을 보자고 했는데 일단 실시간에서는 육이 들어갔습니다.
자, 육 번 말 운주타임 조제로 기수가 타는 운주타임이죠.
자, 자, 기본 기록으로 천삼백을 뛰는데 천이백까지밖에 안 뛰어봤어요, 운주타임이.
그죠?
예, 그리고 이거는 뭐 어째 보면 여기서 그만 그만한 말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앞도 그렇고 뒤도 그렇고, 그러니까 뭐 전형적으로 중위권에서 그냥 중간 레벨로 그냥 타는 말이기 때문에 이 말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 현재에서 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말 중에서는 그래도 무난한 마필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. 자, 일 번부터 보죠. 그냥.
일 번 큐피드월드 조한별 기수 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.
자, 뒤에서 한 발 쏠 수 있는 말이고, 자,
그쵸? 뒤, 뒷걸음이 좀 있죠.
앞쪽 게이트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안정을 해갖고 잡고 가면 쏠 수도 있다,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
게이트도 앞쪽. 네.
그리고 한별이가 조교시켰고, 저번보다 그러니까 조교 타임은 더 이제 강화를 했어요. 강화를 하고 했는데, 어, 실제적으로 어, 천삼백이기 때문에 이 말도 천삼백을 안 뛰어본 말이에요. 자, 일단 천삼백을 안 뛰어본 말이고, 자, 일단은 체크만 해놓고 일단은 뒤로 보면,
체크만 해놓죠. 자, 트리플 제니 김태훈 기수 주행삼아 한 번 뛰었네요.
자, 일 분 육 초에 데려온 말이고, 이건 보여준 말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그냥 봐야 돼요.
이건 좀 제외시키고, 굿프렌드 코지.
제외시키고, 자, 삼 번 프레이드 코지, 코지 같은 경우에도 이 경주에서는 자, 기록적으로는 천이백에서는 되는 말이에요. 일 번이나 삼 번이나 똑같아요. 자, 일, 삼 번은 똑같은 말이고, 자, 그 다음에
네. 무, 무게가 조금 빠졌네요, 코지는. 아니, 굿프렌드는.
자, 천사 번 분명히 천삼백에서 보여준 게 없는데 천이백에서 저번 경주에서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도 선행을 간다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.
자, 사 번 용암사랑 문정균 기수 오십오 킬로그램.
자, 오늘 경주는 선행 나가면, 선행 나가면 단거리에서는 못 잡을 것 같아요.
그쵸?
그래서 아마 여기서 팔릴 건데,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용암사랑을 잡을 수 있는 선행마가 있나 없나부터가 체크가 돼야 돼요. 자, 현재로 저희가 봤을 때는 체크되는 말이 없어요.
용암사랑을 넘어서 갈 수 있다. 아직까지, 예, 그쵸.
그런 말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용암사랑은 여기서는 무조건 선행을 나가려고 할 것이고, 음, 그래서 선행을 나가면 조금 더 띄워줄, 기, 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잡고는 가야 돼요.
선행으로 잡고 가야 된다. 네, 오 번 기대하라.
기대하라. 자, 아까도, 아까도 팔린 말들, 아까도 팔린 말들.
기대가 되려나.
자, 바람만 불었죠. 자, 이번 경주에서도 바람만 불지 갈지 그건 세영이 마음이지만 <laughs> 자, 선입권에서 지금 일 번, 삼 번, 오 번 전부 다 비슷비슷합니다.
그쵸.
아, 자, 육 번까지 비슷비슷해요.
네.
아, 선행은 아니고 전부 다 선입권에서 다 전개가 가능한 말이에요. 자, 칠 번.
칠 번 그레이트 팬덤 이용호.
자, 칠 번도 비슷비슷합니다. 뭐 딱히 뭐 그런 없는데,
그쵸. 딱히 막 더 좋다 더 나쁘다 하긴 좀 그렇죠.
자, 칠 번이 조금 더 유리한 거는 천삼백을 경험해 봤다는 거예요. 천사백까지 경험해 봤기 때문에, 예, 조금 더, 어, 이제 조금 더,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.
네, 천삼백 윤세영 기수가 한번 탔었네요. 조제로 기수도 탔었고.
그래서 다른 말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. 그 다음,
자, 팔 번 선캐처 김정준 기수.
자, 보여준 모습이 없죠. 보여준 모습도 없고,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딱히 조교는 조금 더 갈고 나왔는데, 어, 여-, 너무 바닥 추입이래 가지고 지금 바닥 추입은 못 올라와요.
그쵸. 뭐 주행평가에서 뭐
그래서 이거는 제외시키겠습니다.
구 번 글로리킨 임다빈 기수.
자, 저번 경주에 조금 더 잘 뛰은 모습인데, 이렇게 타면 정경주만큼 타면 여기서, 여기서도 그런 말들이 일 번부터 시작해갖고 쫙 있어요. 그래서 구는 제외시킬게요.
구가 좀 뒷게이트라 밀릴 것 같다.
음.
자, 윈드스톰 푸르칸 일 분 십구 초 정도 기록이고
자, 이 정도 기록은 앞에, 앞에 너무 많아요.
안 될 것 같죠. 네.
그래서 다 뒤에 있는 게이트에서 특별한 말 아닌 이상은 다 제외시킨 게 맞아요.
네. 자, 십일 번 마이야 바오
자, 태훈이에서 이제 기수 마이어로 바뀌었어요. 자,
일 분 이십사 초, 십육 초.
한 번은 뛰어봤어요. 그래서 운영은 어떻게 할지 아는데 천이백에서도 한번 우승 태종이가 이제 처 기록도 있고. 자, 십일 번은
아, 무섭죠. 아까 씨씨원 기수 십일 번에서 그렇게 치고 들어오는 거 보면.
자, 마이아가 씨씨원처럼 탈까? 예, 안 탄다고 봐요.
네, 뒤치읍시다.
예, 왜냐하면 이 말은 그래도 앞선으로 붙어야 되는데 그만큼 앞에 붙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일 번, 일단 사 번은 무조건 선행으로 간다고 보면 돼요. 선행으로 가면 돼.
사 번으로 삼, 사, 오, 육, 칠.
자, 삼, 사, 오, 육, 칠인데 너무 많죠. 그럼 여기서 제일 시킬 수 있는 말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전개를 한번 걸어봐야 돼요.
아, 일 번도 있네요.
예.
일, 삼, 사, 오, 육, 칠이네.
그러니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데 여기서 이제 사 번을, 사 번은 이제 선행을 가갖고 최선을 다한다는 보면 사 번은 일단 축으로 가는 게 맞아요.
축으로 잡고.
제가 볼 때는 육까지 어저께 육을 말씀드렸는데, 자, 중요한 거는 걸음, 그러니까 천이백에서 천삼백인데 천삼백, 백 미터 걸음을 넣-, 그러니까 이게 생각외로 백 미터가 길어요.
이걸 버티고 가줄 수 있냐, 음, 버티고 갈 수 있냐, 이 문제인데.
거기서 말이 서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. 그래서 조금 뒤, 뒤에 걸음이 있는 말을 해야 되는데 조금 이제 좀 잡고 탈 수 있는 말이 그래도 경험 있는 말은 칠 번.
칠 번 그레이트 팬덤
근데 기수가, 기수가 조금 이제 전 기수보다, 어, 그간데 용호가 한 번을 경험을 했어요.
바뀌었죠. 예.
그래서 칠 번 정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, 일단 체크, 일단 데려가야 될 것 같아. 음,
이영호 기수가 천사백에서 한번 경험을 하고 아직 천삼백은 타본 적이 없네요.
그러니까 일단 말을 한번 타봤기 때문에 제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경험해야 돼.
그쵸.
지금,
일단 칠 번을 데리고 가자.
자, 지금부터 이 말 중에서 이제 지금까지 불렀던 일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중에서 일단 기수가 경험해보지 못한 말들은 전부 다 제외시켜보고,
기수가 경험하지 못한 말, 이것도 없고요. 얘도 없고요. 오 번, 육 번 다 없고 삼 번도 없어요. <laughs> 자, 일 번도 없네요.
한별, 한별이가 계속 탔지.
아, 기수가 경험한 거 거리가 아니라, 네, 한별이 탔고 삼 번, 삼 번도 있네요.
그래서, 음,
한 번 있고, 오 번 문세영 기수가 탔는데 이것도 없고, 육 번은 계속 운주타임 계속 조제로 기수가 탔고,
그러면 육 번,
육 번, 일 번,
일 번, 칠 번,
그쵸? 육 번, 일 번, 칠 번, 삼 번.
칠 번, 삼 번. 자, 인기말 오 번을 제외시켰네요. 일단.
그러면 오 번이 제외되고, 네, 오 번이 제외되네요.
음,
일, 삼, 사, 육, 칠 이렇게 됐는데 오 번을 제외할 수가 있나?
일단 겨- 경험이 없고 거리 경험이 없는 말 중에서 그러면 오 분을 한번 제외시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에, 다 비슷해요. 기록들이. 기록들도 비슷하고 전개상으로 해갖고 뭐 그러니까 뭐 이 말이 확실하게 뭐 그러니까 뚜렷한 장점이 있는 말이 아니에요.
그쵸?
전부 다 선입권에서 다 뭉쳐 들어와요. 그러면 조금 더 선행을 탄 말이 조금 더 유리할, 그러니까 오늘 주로 같은 경우는 조금 유리할 것이고, 그러면 그 뒤에서 뭉쳐 들어올 건데 그렇게 되면 누가 들어올지 모른다는 거예요.
유리할 것이다. 아,
그러면 이 같은 경우에는 사 번을 놓고 지금까지 불러준 말 해가지고 피아노 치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배당이 나올 것 같아. 오 번을 제외시키면.
그치.
음.
오케이. 그러면은 사 번을 축으로 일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중에 오 번을 제외시키고 요렇게 네, 이렇게 간다.
한번 그렇게 한번 조합을 해보고 싶어요. 음. 오 번 아니지.
네.
음.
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이, 네.
이 번은 이 번은 뭐였지?
이 번은 뷰티풀 재능이었습니다.
아.
네. 그러면 저희 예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